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17장 15절부터 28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929쪽 잠언 17장 15절부터 28절까지입니다. 15절부터 한 절씩 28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 미련한 자는 무지하거늘 손에 값을 가지고 지혜를 사려 함은 어찌민고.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그의 이웃 앞에서 보증이 되느니라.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죄과를 좋아하는 자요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패역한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미련한 자를 낳는 자는 근심을 당하나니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느니라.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굽게 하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거늘 미련한 자는 눈을 땅끝에 두느니라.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고통이 되느니라. 의인을 벌하는 것과 귀인을 정직하다고 때리는 것은 선하지 못하니라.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이 있고 성품이 냉철한 자는 명철하니라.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한 주간 은혜롭게 잘 보내시고 이제 내일 거룩하고 복된 주일을 맞는데 이 토요일 새벽에도 자던 잠을 깨워서 나와주시고 같이 하나님께 새벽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발걸음 옮겨주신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지금 명수지? 명수구나. 군에 언제 입대지?
어? 내년? 그래. 반갑다요. 예, 오늘 말씀을 세 가지로 정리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 번째, 벌 받는 행동을 중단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어릴 때부터 우리가 학교를 다니면서 종종 이유 없이 벌 받는 경우도 있지만 분명한 벌을, 매를 자청하는 그런 친구들을 가끔씩 봅니다. 벌을 안 받는 게 좋지만은 그걸 벌 받을 때 그런 친구들은 자기가 뿌린 씨앗대로 벌을 거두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 대하여 우리가 벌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고 또 평화의 하나님이고 또 하나님의 속성 중에는 전능하시고 신실하신 이런 속성도 있지만은 하나님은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이셔서 반드시 심판하시고 벌을 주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은 무슨 말인가? 하나님은 굉장히 정의롭고 또 반드시 약속하시는 것을 이루시기 때문에 그 씨를 뿌린 대로 거두는 법칙에 충실하시다, 이런 뜻입니다. 형벌을 하나님은 까닭 없이 진행하지 않으십니다. 벌받을 행동에 대하여 반드시 심판하시고 벌을 주시는 거죠. 반대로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사랑받을 행동을 하는 사람, 복받을 행동을 하는 사람은 반드시 또 하나님이 칭찬하시고 복을 주시고 면류관을 쓰게 하시고 그렇게 인정하시기도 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은 이런 전반적인 내용을 설명하시기 위하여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15절에 보면 악인을 의롭다 하든지 의인을 악하다 하든지 이런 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악한 사람을 착하고 선하게 포장해서 경찰 포창도 주고 또 나라에서 연금도 주고 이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나중에 이게 대통령이 돼도 다 드러나서 대통령 예우도 포기하는 이런 데까지 지금 와 있죠. 일제 때도 그런 게 있었습니다. 일제에 협력했던 그 사람들을 의롭다 했지만은 지금은 다 역사 심판을 받아서 의롭다 한 걸 다 뗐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악인을 의롭다 하는 것은 역사적 단죄도 받지만 해서는 안 되는 성경적 기준에서 벗어난 거죠. 반대로 또 의인을 악하다 하는 것도 이건 또 틀린 것입니다. 이런 두 사람은 하나님의 미움을 받는다. 즉 부정한 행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판별을 내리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19절에도 그렇습니다. 다툼을 좋아하는 사람은 죄과를 좋아하는 자요. 서로 갈등하고 분열시키고 이간질하고 이런 행동을 밥 먹듯이 하는 사람은 죄과, 즉 죄에 대한 벌을 좋아하는 사람이다 그랬어요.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다. 그러니까 자기만 잘 먹고 남은 배려심이 전혀 없고 이런 사람은 사회 공동체의 적과 같은 것이지요. 그러니 이런 사람들을 파괴를 시키는 겁니다. 파괴를 구하는 자다. 성경은 우리의 행동이 하나님께 미움을 받든지 하나님에게 벌을 받든지 그 악한 씨를 뿌려서 거두는 것을 조심할 것을 경고하는 구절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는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칭찬받을 행동을 해야지, 사랑받는 행동을 해야지, 벌받는 행동을 중단해야 합니다. 여러분 달란트 비유를 보시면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 달란트를 주셨어요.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하나님에게 미움받을 짓을 합니다. 열심히 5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 역량을 다 발휘해서 5달란트를 남기는 반면에 한 달란트 받은 이 사람은 하나님을 오해하고 곡해하고 심지어 하나님을 자기 스스로 판별해서 한 달란트를 숨겨놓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한 달란트 어쨌냐? 당신은 악한 사람이라 나중에 뭐 잘못될까 싶어서 제가 숨겨놨습니다. 하나님은 그가 뿌린 씨앗대로 그 한 달란트도 다 거두고 벌칙을 주시죠. 여러분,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께 칭찬받는 행동을 무엇에 근거해서 어떻게 하느냐, 그건 성경에 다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성실하고 정직하고 의롭게 행동하는 거, 이게 하나님께 칭찬을 받습니다. 그 외 것들은 벌받을 행동인 줄 알고 깨닫고 속히 중단하는 것이 옳습니다. 예수 믿고 이런 것들이 생각나서 끊는다면 거기서부터 신앙의 성숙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꼭 기억하고 벌받는 행동을 중단하고 칭찬받는 행동을 많이 하셔서 하나님께 기쁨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마음을 잘 관리하면 육체도 건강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20절에 마음이 굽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그랬어요. 마음이 꼬여가지고 마음이 빼빼 꼬여서 항상 입에나 또는 행동이나 여러분 그것이 다 드러나게 되는데, 나타나게 되는데, 이런 사람은 복을 얻지 못한다 하는 것입니다. 유명한 구절이 22절인데 여러분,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여러분, 양약이 뭡니까? 어떠한 약보다도 최고 몸을 보양하는 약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마음의 즐거움이에요. 마음을 항상 즐겁게 기쁘게, 마음 속에서부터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가는 사람은 몸을 보양하는 약을 먹는 것과 같다. 그리고 마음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여러분, 뼈가 흐물흐물하지 뼈에 고장이 생겨서 고생하는 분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 근심은, 마음의 근심은 결코 좋은 게 아닙니다. 오늘날 여러분 스트레스 때문에 만병을 갖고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교훈이 뭐냐? 주님을 전심으로 바르게 믿고 마음을 즐겁게 예수님 때문에 즐겁게 가져간다면 반드시 이거의 신체 건강으로도 이어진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기에는 그런 말씀이 직접적으로는 없지만은 마음의 즐거움을 가질 비책을 여러분이 갖고 계십니다. 이미. 그것은 항상 예수 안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 예수 안에 머물 때 우리의 마음의 즐거움이 항상 유지가 되는 것입니다. 환경이 좀 나빠도 조건이 주어지지 않아도요, 일제시대 때 감옥에 갇혀 고문을 받던 믿음의 신앙의 선배들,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마음의 즐거움이 있는 거야. 그래, 여러분, 몽둥이로 때려도 예수, 웃으면서 예수, 여기에 대나무 꼬챙이를 찔러도 예수, 푹 푹 푹 푹 하면 예수 예수 예수. 그리고 마음을 잘 관리했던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 여러분 그 속에서 물론 순교한 분들도 있지만은 그 악조건 속에서 건강관리 잘 하셔서 나오셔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렇게 살아낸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안할 때 마음을 먼저 잘 관리하는 게 우리 신체 건강의 1번 기준입니다. 꼭 기억하시고 항상 아침부터 저녁까지 말씀 안에 거하면서 마음을 잘 관리하여 여러분 육체도 건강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입술의 말을 잘 사용해야 합니다. 여러분 성도는 행동으로 드러나는 것 중에 가장 위험하고 또 가장 복받을 기준이 입입니다. 입. 오늘 27절 28절에 보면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이 있고, 그리고 28절에 보면 미련한 사람이라 해도 주변에서 저 사람 아이고 뭐 배운 게 별로 없다, 저 사람 하는 게 행동이 좀 미련스럽다, 그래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나라 속담에도 이런 말이 있죠. 가만히만 있어도 중간은 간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속담이에요, 속담. 근데 이런 말씀하고 거의 비슷한 흡사한 이야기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세상 사람들 가운데 좀 무지하게 보이고 또 지식이 없어 보여도 말을 아끼면 지식이 있는 사람이 되고 지혜롭고 슬기로운 사람으로 평가받는다, 이 말입니다. 말이 함부로 나오는 사람, 과격하게 나오는 사람, 우리가 잠언서를 보면서 숱하게 우리가 살펴봤는데 말로 가정을 허물고 말로 공동체를 허무는 참 진짜로 무지한 사람이 있습니다. 미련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이 열린 입을 통하여 뭘 해야 되겠습니까? 필요한 말을 해야 됩니다. 필요한 말. 그것은 여러분 하나님께 받아 가진 이 성경의 말씀을 잘 선포하고 늘 긍정적이고 남을 배려하고 칭찬해주고 선한 말을 항상 입에 갖다 붙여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기도 때 여러분 계속 말로 기도를 가다듬으면 그렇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잡담이나 하고 세상에 과격한 사람들과 어울리다 보면 반드시 부정적인 말, 남을 험담하고 씹는 말, 그래서 말을 아끼지 않아서 복을 다 떠나보내는 그런 행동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꼭 기억하고 입술의 말을 잘 사용하여 본인 스스로에게도 복이 되고 교회도 복이 되고 가정에도 복을 끼치는 멋지고 행복한 우리 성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